출시가 언제 될지 궁금하네. 램대 왔냐? 근데 재밌을 것 같긴 한데 오늘 내용들이 또 좀 제대로 공개된다고 하니까 한번 같이 보시죠, 형님들.
저는 아이온2 사업을 담당하고 있는 소인섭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온2 개발을 맡고 있는 김남준입니다.
아이온1 느낌을 많이 버리고 PVE 비중을 많이 늘렸고 PVP 컨텐츠도 물론 봐야겠지만 던전이나 뭐 레이드 등 PVE 비율보다는 낮을 듯 합니다. 딱 봐도 투기장 전장, 균열 어비스 투기장 전장, 이렇게. 결국 저는 모바일에서 돌아가면 모바일 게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왜냐? 결제 수단도 모바일. 여러분들 사실 게임사의 입장에서는 그냥 말하는 게 모객을 늘린다. 그러니까 PC로만 오픈하는 것보다 모바일로 같이 오픈을 하면 유저 풀이 커지잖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저도 지금 동시 송출하고 있는데 유튜브만 라이브 키는 것보다 유튜브도 키고 숲도 라이브 키고 하면 더 많은 분들이 오겠죠. 그거를 얘기를 하는 거야. 우리는 PC 유저들만 잡지 않고 모바일도 잡을 거야, 이건데, 저는 이제 결국에는 결제도 모바일로 싹 다 가능하면 그 제한들이 풀린단 말이죠. 모바일 게임으로 등록되면서. 그거에 비해 일단 뭐 BM이 따로 공개된 건 아니지만 인게임 재화로 거래가 가능하다는 것부터 이거는 좀 열려있는 게임이구나 살짝 느낀 거는, 하지만 작업장을 대비해서, 그러니까 인게임 재화가 여기서 키나거든요. 키나? 아이온에서 키나의 수급처를 던전에서 많이 주게끔 설계를 했다는데, 이 말인 즉슨 나와봐야 알겠지만 잘하면 로아처럼 배려 게임이 되려나? 이 생각도 듭니다. 다캐릭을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 횟수 제한도 있을 것 같고, 뭔가 게임 자체는 잘 뽑힌 듯 합니다. 지금까지는. 한번 세세하게 정리해볼게요. 지금부터 팩트체크부터 하나씩 볼게요. 나에게 과금 아니다.
근데 저는 여러분들 제가 아이온을 진짜 오래 했어요. 제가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했단 말이죠. 나는 아이온은 믿는데 NC는 못 믿어. <laughs> 진짜예요. 진짜 나는 딱 이런 사람이야. 지금의 아이온 그 존망한 것도 NC 이 새끼들이 그냥 그냥 과금 정책은 여러분들 위에서 시키면 해야 돼. 그냥 지금 얼마나 말을 많이 바꿨습니까 NC가.
과금용이 아니고 게임 내에서 이제 잘 파밍하고 내가 원하는 거를 이제 구하는 이런 식의 컨텐츠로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요.
자, 날개는 과금용이 아니다. 날개는 과금용이 아니라 파밍용이다 라고 지금 방금 얘기했어 형들. 모든 지역에서 비행 가능이죠 여러분들. 다만 전투 중에 날개를 못 피거나 추락시킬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다.
종족이 서버별로 나누면 PK는 어떻게
아, 이거는 자, 이거는 좀 좋은 것 같아요. 종족별로 서버 나눠져 있어도 PK 가능하다. 자, 이거는 왜 나눴냐면 말을 어렵게 했는데 매칭 시스템이야. 서버 매칭 시스템. 쉽게 설명할게. 마족 1, 천족 B, 마족 2 이렇게 싸웠는데 이렇게 구도가 된다. 다음 매칭 때 섞는 거야 이거를. 천족 A랑 마족 2 이렇게 싸우게. 여러분들 거의 구도가 비슷하게끔. 여기는 천족 B랑 마족 1이랑 싸우게끔 요런 매칭 시스템으로 하려고 서버로 나뉘어놨대요. 이제 RVR 같은 경우는 어비스가 따로 존재. 여기거든요.
마족이 이제 뭉쳐 있었기 때문에 그 인구 불균형이 발생했을 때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어요. 쟁이 제대로 RVR이 이루어지지 않았었고요. 하지만 저번은 저희는 서버를 분리했기 때문에 적절한 수준이 맞는 이제 서버들끼리 매칭을 통해서 공정하고 조금 더 재미있는 RVR을 만들 수 있게 되는 구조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서버 매칭 시스템이라고. 자동 전투 없다는데 모바일 연동은 왜? 모바일 연동을 해서 모객을 늘리기 위함이라고 하는데 못 믿습니다. 아니 물론 그 효과도 있겠지. 근데 이제 덤으로 뭐 모바일의 결제 시스템을 이용해서 결제 금액도 늘릴 수 있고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근데 저는 뭐 모바일 연동하는 건 나쁘진 않다고 생각해요. 뭐 누군가는 여러분들 PC로만 돌리기 힘든 분들도 있으니까. 자, 아무튼 게임사도 뭐 모바일로 뭐 결제를 더 땡겨서 뭐 그런 게 아니다라고 얘기는 합니다. 아이온2의 컨텐츠 1인 PVE 컨텐츠 중에 봉인 던전이라고 있대요. 필드에 숨겨져 있는 던전 천적 60개, 마족 60개 정도. 그 다음에 지속적으로 좀 추가될 예정이라고 하고요. 던전에 뭐 여러가지 던전들이 있는데 퍼즐이나 이런 기믹들도 있을 수 있고 그렇다고 합니다. 그리고 상대편 진영꽃도 입장에서 클리어가 가능하다 했고요. 여기서 이제 내가 재밌었던 거는, 그러면 시공을 타고 넘어와서 이제 우리 진영인데 내가 천족인데 마족이 갑자기 나 던전 들어가려고 하는데 나 죽이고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 반대로 내가 넘어가서 그 던전 입고 있는 애들 싹 다 죽인 다음에 입장할 수도 있고, 악몽 던전도 이제 1인 각 보스별로 10단계 난이도, 10단계 난이도로 피지컬 좋으면 이제 더 올라갈 수 있다고 하고, 각성전도 뭐 보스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time attack인 것 같고요. 라이브 맞아요. 봉주로 형 어서오세요. 지금 유튜브 찍는 중. 자, 그 다음에 주둔지. 주둔지는 메인 퀘스트를 밀다 보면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컨텐츠라고 합니다. 주둔지 요렇게 4개 1인 PVE 컨텐츠. 그 다음 협동 PVE 원정이라는 컨텐츠는 1인에서 4인 던전이고요. 난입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예전에 진짜 쟁이 많이 일어났던 뭐 크로메데, 드라움니르 이런 것들도 원정 난이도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뭐 나머지들도 좀 보였고요. 1인에서 4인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 다음 초월 난이도 같은 경우에는, 초월 던전 같은 경우에는 4인 던전이고 원정보다는 0.5에서 1 티어 정도 높다, 난이도가. 그 다음에 전략이 좀 필요했고, 그 다음 랭크를 높게 받으면 다음 단계로 도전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총 난이도는 10단계. 그 다음에 토벌 같은 경우는 4인이고요. 4인으로 보스를 잡는 거고, 던전에 들어가면 랜덤한 효과를 주나봐요. 그거를 잘 파악을 해서 보스를 잡으면 되는 것 같고, 안 죽게 조심하라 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성역 같은 경우에는 런칭 시점에 엔드 컨텐츠라고 합니다. 8인 던전 8명에서. 그리고 1파티, 2파티 나눠져 있는데 이렇게 따로 들어가나봐. 그래서 상대 파티의 진행 상황에 따라서 이제 다른 파티가 다른 뭐 기믹을 수행을 해야 된다든지 그런 느낌. 예, 소통이 좀 중요한, 협동과 소통이 중요한. 이거를 그래서 모바일로 하라고요? 모바일로는 힘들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PVP.
자, 그 다음 시공은 당연히 나와야 되는데, 근데 이게 또 내용이 여러분들 원래 기존의 아이온에서는 시공이 무한이에요. 그냥 상대 진영으로 넘어가면 그 진영에서 제가 부활 그 키스크라는 걸 박으면 무한으로 부활을 하면서 계속 거기 지역에 머무를 수 있었는데, 이번에는 이거 시간 제한을 두는 것 같아요. 1시간. 지금 내부 테스트 결과는 1시간으로 했나봐요. 이거 제발 좀 늘려주세요. 그 다음 어비스가 또 나온다 했고요. 어비스 또 아이온의 킥이죠, 킥. 어비스. 자, 투기장 비행 없는 PVP 1대1이랑 4대4. 그 다음 특이하게 전장이 나온다고 합니다. 8대8 화물전 오버워치처럼 여러분들 화물을 이렇게 두고 누가 이렇게 멀리까지 보내는지. 그다음 그 외에는 뭐 슈고페스타 미니게임 컨텐츠, 1일 던전, 뭐 로아로 따지면 카던이죠. 그런 느낌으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그다음 커마. 커마는 진짜 잘 뽑힌 것 같고, 커마 거래 시스템도 지원을 한대. 그 다음 특이하게 대시기가 있었어요, 여러분들. 대시기. 그래서 보스나 이런 거 할 때도 대시기를 잘 이용해서 와리가리 잘 할 수 있어야 될 것 같고요. 좀 피지컬적인 요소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평캔도 있고요. 그 다음 여기 추가로 위에도 살짝 얘기했지만 자동 없음. 대신 모바일 세미 컨트롤 개발 중이라고 했는데 뭐 자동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게 도입될지 안 될지도 아직 미정인 것 같고, 상점에서 캐시로 판매하는 것, 뭐 부활석, 인벤 확장권 있었고, 큐브 확장권, 전투 강화 주문서, 외형 변경권, 펫 외형 팔았었고요. 블랙 드래곤인가? 정신의 물약, 아마 마나 물약일 것 같고, 오드 에너지, 이건 뭔지 모르겠어. 오드를 더 많이 캐게 해주는 거일 것 같아요. 그 다음 조율에서도 팔았는데 뭔지 모르겠고, 열쇠 히든 큐브는 이것도 그 던전에서 추가 보상을 열 수 있게 해주는 건지, 아니면 필드로 돌아다니면 또 큐브가 많대, 그거를 까게 해주는 건지 이것도 나와봐야지 알 것 같아요. 좀 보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메뉴를 딱 열었을 때 뭐 여러가지 있긴 했는데 거의 위에 나오는 던전들이었고, 옷장이 있었고, 펫이 있었고, 날개가 있었고, 아르카나가 있었고, 펫 같은 경우는 캐시 아니라고 했고, 날개도 캐시 아니라고 했고, 기대하겠습니다. 펫은 이제 영혼석을 몬스터 잡아서 영혼석 10개를 모으면 펫으로 부릴 수 있다 라고 했습니다. 요거는 좀 기대를 해봅니다. 옷장은 아마 외형 여기 들어갈 것 같고요. 아르카나가 뭔지 모르겠어. 아르카나. 아르카나 이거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뭐 능력치 올라가는 거라고 하던데 어떤 식으로 나올지는 좀 지켜봐야 한다.
네, 요 정도로 마무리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오픈 일자는 아직 미정인데 이번 연도 안에 오픈한다고 합니다. 제가 볼 땐 그래도 12월이 아닐까. 11월은 아닐 것 같아. 뭔가 아직 좀 더 가다듬고 나올 것 같아서 12월쯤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좀 예상을 해봅니다. 자, 이렇게 아이온 투나잇 한번 정독한 다음에 내용까지 정리를 해봤고요. 여러분들 아이온 나오면 한번 찍먹이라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모 주시면 목숨을 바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치 최고. 자, 감사합니다.